필옵틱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최근에 필옵틱스가 지금 2월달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매수세와 함께 주가가 단번에 크게 올랐었는데요. 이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유지했으면 좋았겠지만은 최근 4월 들어부터는 이렇게 계속해서 이 지루한 횡보 구간을 한 달여간 이어가다가 결국에 중요한 이평선들 이탈하고 이렇게 지금 하방 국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주주분들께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계속 빠지고 있는데 좀 지금이라도 그냥 손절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닌지, 아니면 다시 눌림목 공략해서 우리가 잡아갈 수 있는 구간이 좀 나올지 이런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셨습니다. 특히나 필옵틱스가 이번에 유리기판 테마를 타면서 굉장히 크게 올랐기 때문에 앞으로 더 올라갈 가능성 충분히 저는 많다고 보는데요. 일단 지금 단기 추세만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한번 밀릴 수 있는 여러 흐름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지금 고가권에서 잡으셔서 문의를 주신 것 같아요. 일단은 여러분들 이 손절 타이밍은 한참 놓쳤으니까 우리가 웬만하면은 추가 매수 포인트 공략해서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상승 구간에서 좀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좀 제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현재까지 지금 필옵틱스 들고 계시면서 최근에 조금 하락을 해서 좀 걱정을 좀 하시는 분들께서라면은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차근차근히 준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에 앞서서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돌아가서 앞으로 우리가 필옵틱스 이 종목을 대할 때 지금 단기적인 추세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중장기적인 추세는 어떻게 될지 요거를 먼저 확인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현재 지금 주가가 가장 중요한 이평선이 있습니다. 지금 이 파란색 선 21선 이평선인데요. 이 주가의 추세를 결정하는 이평선인 만큼 이번에 이렇게 21선 이평선을 이탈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좀 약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발생하면은 주가가 당분간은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주가가 빠진다고 해서 계속해서 빠질 거냐? 그거는 아니죠. 어느 순간 조정이 나오고 눌림목을 만든 다음에 다시 한번 반등 포인트를 만들 텐데, 우리가 이 반등 포인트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지 요것만 알 수가 있다고 하면은 최근에 고점 구간 잡으신 분들이 할지라도 추가 매수 하셔가지고 이 평단가 낮추시면은 다시 한번 나오는 이 반등 포인트에서 충분히 수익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에 좀 잡아가신 분들, 그리고 이 고점 구간에서 잡아가신 분들께서도 지금 구간 조금 빠진다고 해서 미리 겁먹지 마시고 한 번 더 우리가 눌림목 만드는 구간에서 좀 잡아가셔서 반등 나오는 구간에서는 좀 매도하시기를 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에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 이 반등 포인트가 나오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반등 포인트를 예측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거는 일단 21선 이평선을 이탈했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지금 반등을 만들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아래 보이시는 61선이죠. 이 61선을 찍으면은 보통 주가가 빠지지 않고 여기서 이 반등 추세가 나옵니다. 여기서 저가 매수세가 꾸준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가 밀리지 않고 이렇게 움직이다가 강력한 지금 매수세가 한번 동반이 되면은 그때부터 다시 한번 크게 오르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고점 구간에서 잡아가신 분들 일단 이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대략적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이 24,000원 정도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주가가 27,900원인데 그럼 24,000원까지 빠진다는 거냐? 현재는 지금 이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24,000원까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중간 이렇게 음봉 나온다고 해서 미리 여기서 비중 추가하지 마시고 조금만 관망을 하자는 거죠. 그리고 지금 제가 이 가격을 중요하게 보는 게 또 하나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상승 추세가 크게 한번 만들어졌을 때 이 상승 추세의 절반 정도 되는 가격에서 보통 눌림목을 만들고 크게 상승이 나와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포인트도 좀 말씀드릴 텐데, 자, 그래서 제가 최근 상승폭 기준에서 지금 절반 가격이 어딘지 표시를 해드렸는데 정확하게 지금 24,000원이죠. 한마디로 이 구간 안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버텨주는 가격대가 나온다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바로 매수해도 괜찮겠지만은 여기 가격을 거의 일주일 정도 지켜주는 이런 포인트가 발생한다면은 여기서부터 우리가 물량들을 천천히 잡아간다면은 이후에 나오는 반등 포인트에서 충분히 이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필옵틱스를 굉장히 높게 평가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장기적인 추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래요. 현재 필옵틱스 제가 월봉을 좀 가져왔는데 현재 지금 필옵틱스가 상장한 이래로 지금 계속해서 돌파를 못했던 요 2만원 구간을 이번 4월 들어서 굉장히 강한 추세로 이 돌파가 나왔고, 한마디로 이제 이 상단 구간에서는 매수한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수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도세가 그렇게 크게 나오지 않는다. 세력들이 일단 물량들을 장악을 했기 때문에 이 매도 물량이 그대로 이렇게 출회가 되기 전까지는 당분간 주가가 현 상태를 유지하면서 천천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아직 세력들은 많이 배고픈 상황이고요. 현재 지금 최근까지 상승 포인트를 봤을 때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는 많이 잡아봐야 2만원 그리고 15,000원 사이입니다. 자, 세력들의 평단가가 이렇게 지금 높게 잡혀 있는데 얘네들이 수익을 보려면은 최소 주가가 3배는 올라야 돼요. 정말 적게 잡아도 45,000원이고 많게 잡으면은 60만원까지 주가가 올라가야 됩니다. 아직 한참 멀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지금 필옵틱스의 주가를 견인했던 이 유리기판 테마도 이제 끝난 게 아니라 아직까지 현재 진행 중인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이해한다라고 했을 때 최근에 나오는 주가 조정 요거를 걱정하시고 미리 손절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런 기회를 잡고 좀 추가적으로 물량들을 잡을 수 있는 현금을 확보해서 좀 기다리자. 요렇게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근데 우리가 이런 포인트가 왔을 때 결국에는 이 대응이 중요하잖아요. 실제로 잡아갈 수 있는 이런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이런 추가 매수 포인트 그리고 이 반등 구간을 만들었을 때는 여러분들께서 쉽게 좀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제가 별도로 좀 안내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문자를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기본적으로 좀 연락처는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저한테 좀 안내 메시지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요 상단에 제가 연락처 공개해드렸죠. 이 4253-6578인데 저한테 필옵틱스라고 종목명 적어서 한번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문자 내역 확인하고 제가 여러분들 필옵틱스 관련된 이 중요한 타점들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좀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저한테 부쩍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많아지셨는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앞에 종목명을 안 써놨기 때문에 제가 당초에 어떤 종목의 타점을 보내드려야 되는지 이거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좀 번거롭지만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문자 주시기 전에 앞에다가 꼭 이렇게 필옵틱스라고 적어도 필옵이라고도 적어주시면은 제가 요러고 알아볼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까지만 적어서 꼭 앞에다가 종목명 기재해 주셔야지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중요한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필옵틱스 관련해서 제가 이런 내용들 앞으로 지금 주가 전망 이 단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랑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이 모두 설명을 드렸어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주가가 좀 밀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좀 아쉽지만은 기다려라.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런 반등 포인트 공략하면은 이 새로운 기회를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잡아가자. 요렇게 제가 오늘 영상 정리를 해드릴 텐데, 영상 내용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상단에 연락처 다 공개해 드렸으니까 한번 저한테 꼭 연락 주셔서 이런 내용들 좀 받아보시고 질문도 좀 남겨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확인해서 이 답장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굉장히 문의를 많이 받고 있는 상황에서 보니까 대부분 저한테 문의를 보내주시는 분들 이 평단가가 굉장히 높으세요. 이게 지금 35,000원, 36,000원도 계시고 최근에 잡아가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할 기회가 많이 있었는데도 이렇게 고점 구간 잡아가신 분들 왜 이렇게 잡아가셨을까 좀 생각을 해보니까 지금 최근에 시장 상황도 메인이 굉장히 안 좋고 결국에 올라가는 종목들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 계속해서 더 올라가겠거니 하고 잡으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우리가 잡았다고 합시다. 주가가 올라가면은 굉장히 좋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하필 잡은 구간이 꼭지였다면은 지금같이 이렇게 주가가 빠질 때 굉장히 난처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막막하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여러분들 이 필옵틱스 확실하게 추가 매수 포인트 잡고 수익을 내신 다음에는 다음부터는 우리가 이런 고점 구간 잡지 말고 바닥부터 이 세력들이 처음부터 이렇게 물량들을 잡아가는 이런 초입에서 좀 잡아갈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매수 포인트 그리고 이 매도 포인트를 전부 다 잡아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는 이런 지표를 통해서 이 매매하는 방법들을 가르쳐 드릴 건데, 제가 실제로 4월 달에도 여러분들 추천주 보내드리면서 말씀드렸죠. 저희가 지금 4월경에 KBI 메탈 종목을 좀 매매를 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KBI 메탈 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확인이 좀 잘 되시나요? 제가 사용하는 지표를 보시면은 이렇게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서 세력들이 주식을 매집하고 매집이 끝나면은 주가를 끌어올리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들을 소위 말해서 이 세력주라고 부르는데, 저는 이 세력주를 찾아내는 방법을 여기 보이시는 세력선 그리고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통해서 정확하게 분석하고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세력주들을 찾아내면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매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세력선이라는 게 뭐냐, 여기 보이시는 차트의 검은색 이 굵은 선 보이시죠? 주가가 이 세력선을 상단으로 돌파했을 때 여기서 보이시는 이 매수 타점이 노란색 화살표로 표시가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상단으로 돌파하면서 강력한 이 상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주가가 이 세력선을 하단으로 이탈하는 경우에는 이 세력 매도 타점이 표시가 되고, 이 매도 신호가 표시가 되면은 주가는 크게 하방으로 빠지거나 주가가 횡보하는 등 이 재미없는 흐름들이 이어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제가 설명드렸으면은, 자, 이제는 우리가 이 KBI 메탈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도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렇죠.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노란색 화살표가 뜬 이 세력선을 돌파한 요 시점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여기서 지금 강한 매수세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 세력들이 물량들을 쏟아 부었기 때문에 단기간에 주가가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었다는 건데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 세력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공중에 떠서 주가가 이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하게도 주식을 매도할 걱정하실 필요 없이 그냥 홀딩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정말 간편하게 제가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거의 흐름에도 이렇게 정확하게 이 세력선을 돌파했을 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느냐, 이 과거 흐름을 보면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텐데요. 자, 지금 제가 2017년도 과거의 상승 흐름까지 제가 가져왔는데요. 자, 과거의 흐름을 봐도 이 세력선을 기준으로 상단 돌파하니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주가가 강하게 움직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정확하게 지금 세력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오고 이 세력선을 하단으로 이탈하니까 주가가 크게 급락하면서 하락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을 상승으로 돌파하는 종목들이 발굴될 때마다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잡아볼 수 있도록 이러한 종목들 나올 때마다 정확한 타점이랑 대응 방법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대응 전략들은 제가 전부 다 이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의 연락처는 알아야겠죠. 자, 그래서 제가 상단에 기재해드린 제 연락처 뭡니까? 이 4253-6578 제 연락처로 숫자 1번만 남겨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러한 종목들 나올 때마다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이 대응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떤 형태로 지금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지 좀 간단하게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4월 5일 날짜로 오후장에 여러분들께 KBI 메탈 제 구독자 추천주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렇게 매수가 지금 1,500원 이하로 제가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1차 목표가 2,500원, 그리고 2차 목표가는 이 세력선 이탈 시점으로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이 관련된 내용들 어떤 재료가 있는지, 우리가 비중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이 전부 다 제가 작성해 드렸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렇게 발신번호 정확하게 제가 공개해드린 이 4253-6578 제 연락처로 이 그대로 보내드린 문자라는 거 확인되실 수가 있을 거고요. 저한테 이렇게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200분께 전부 다 이 보내드린 문자 내용이기 때문에 4월 5일 날짜로 잡아가신 분들께서는 전부 다 이 수익으로 마감하실 수가 있었죠. 제가 특히나 여러분들께 이 매수가도 굉장히 넉넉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1,500원 이하로 이 분할로 잡아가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때 정확하게 지금 세력 타점이 표시된 지금 가격을 좀 보여드릴 텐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세력선이 정확하게 4월 5일 날짜로 이 1,500원 근처로 표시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1,500원 근처로 매수를 잡아가라고 여러분들께 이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실제로 지금 1,500원 전후로 일주일 정도 이 매수 기회를 굉장히 많이 줬기 때문에 이 많은 분들께서 잡아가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셨죠. 그러고 나서 지금 단기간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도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 시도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앞으로도 이 세력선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매수하는 방법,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매도하는 방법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할 거고요. 물론 여러분들도 이러한 기준들 제가 어떻게 잡아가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렇지만 여러분들 제가 아무리 좋은 방법들 알려드려도 이 매매 연습이 되지 않으면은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 매매 연습부터 전부 다 시켜드릴 겁니다. 정확한 이런 타점들을 찾아내는 방법들, 그리고 결국에 이 종목들을 어떻게 지금 발굴해낼 것이냐, 여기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5월부터 시작해서 계속해서 이렇게 세력선을 돌파하는 상승 종목들, 한마디로 이 세력주들을 발굴될 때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일단 제가 보내드리는 이 매수 문자부터 확인하시고 정확한 자리에서 매수하는 연습, 그리고 제가 매도 포인트 알려드렸을 때는 정확하게 매도하는 연습, 요거부터 일단 선행이 되어야지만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이 수익 구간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내용에 여러분들 공감하시죠? 앞으로 저랑 여러분들 딱 3달간만 이 매매 연습을 하실 거예요. 딱 3달이고요. 길지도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딱 3달간만 제대로 따라서 매수하시게 되면은 어느 정도 매매에 이 자신감이라는 게 붙으실 거예요. 자신감이 붙으시면은 당연하게도 여러분들 쉽게 이 종목들을 사고팔고 하실 수가 있고 최종적으로는 수익까지 달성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이런 기간까지 여러분들 꾸준하게 도와드릴 테니까 제가 여러분들 보내드리는 종목들 무조건 3달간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정확한 타점, 정확한 매도 포인트에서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세요. 딱 이 3달간만 잘 따라오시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제가 이 보여드리는 세력선 지표, 그리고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요 지표들을 전부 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제가 설정까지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없이도 여러분들 쉽게 스스로 이 매매할 수 있는 이 매매 자립이 완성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으면은 앞으로 저와 함께 이 매매 연습부터 시작해서 이 자본 독립까지 함께 이룩을 해 나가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상단에 제 연락처 4253-6578로 숫자 1번 남기셔서 앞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꾸준하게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드려요. 요것만 꾸준히 잡아가시면은 문제되거나 하시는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쉽게 잡아갈 수 있도록 제가 전부 다 이 매수가랑 매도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니까 꼭 따라오시길 바라겠고요. 이 중요한 점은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놓치시면 안 돼요. 이 놓치시고 일주일 뒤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 따라 붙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비중이 제가 20% 이내에서 잡아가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요 비중 안에서만 관리하시고 갑자기 뭐 100% 몰빵하시거나 이렇게 무리하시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제가 영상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대표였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